척. Thank you, sir.
여기 top 요네인가? 아, top 티모 어디 갔어? 모데카이저 이리 와. 마침 AD, AD, AD지? 마법 하나 골라. 티모면은 모데카이저로 조져버려야지. 불금, 치맥, 그리고 비만. 모데카이저로 티모 잡는 법 알려주세요, 여러분. 템 뭐 가죠? 마, 선 헤르메스, 마최, 네시어, 구인수. 구인수가 뭐지? 구인수의 경로검, 공속, 주문력, 공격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들 의견이 분분하고 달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헤르메스 마최까지는 맞는 것 같아. 거기까지는 가야겠어.
척. 척.
콩콩콩콩 구독 정말
척.
First Blood.
아, 재수없어 진짜.
만세, 짬타, 앞날이 보이니?
척. 척.
그래, 때려라 때려. 아, 저 존모쉑
척. Thank you, sir.
짱년 이리 와 개. 드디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입니다.
이렐리아! 저는 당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렐리아 씨.
이런 법이 어딨어?
조이 밴하면 이겨준다 했어. 조이를 밴했는데 고작 해주는 게 미드 이렐리아야? 이크!
척. 척. 척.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딜교 이득. 어! 그렇지, 미니언들아 공격하렴! 내 엄마!
척, 척.
아,
척. 척, 척.
그렇지, 좋아. 잡았으면 됐어. 이제 헤르메스, 그 다음에 마법사의 최후. 저렇게 비열한 원거리를 들고 오는 놈들한테는 정의의 철퇴를 맛보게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정의의 철퇴.
척.
아, 진짜 짜증나. 왜 저렇게 꼴같잖지, 티모? 너무 화나네. 지금쯤 점화 들었을 테니까 깝치지 말자. 운전자 망토. 넌 뒤졌다 이제. 이리 와.
제압되었습니다.
으쏘 좋아! <laughs> 역시 티모는 확 찢어야 제맛이. 저기 거미, 거미, 거미. 전멸.
나약한 영혼들 같으니
<laughs> 도란검 되게.
박아 넣어
<laughs> 이야, 이거 조로였네. 사도류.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해보자 이거니? 우리 이리 오렴. <laughs> 네 화면이나 봐. 다른 데 보지 말고. 알았지? 쿵. 흐흐, 머스타드. 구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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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 구직! <laughs> 마법사의 최후. 버섯을 저렇게 쓰면 안 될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착취 진짜.
적을
이리 와. 우리 한번 다이다이 떠보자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갈라고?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쐐기검. 야, 이거 좋네. 마법사의 최후. 공속도 올려주고 마저에 굉장한걸? 역시 이래서 잘하는 사람들은 템트리를 안다는데 진짜 이것도 진짜 한몫하는 것 같아. 템트리 이것도 배워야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인은 좀 무서워. 공도 없잖아. 고전? <laughs> 와, 공속 개미쳤다 모데. <laughs> 개미쳤어 미친. 쿵, 쿵, 쿵. <laughs> 나는 잭스다. 나는 잭스다. 내셔노 키바. <laughs> 육.
제압되었습니다.
또 마음 놓고 또 똥 싸 또 이겨만 가면 어떻게든 한번.
가갑 가야겠다. 구인수까지 가보라고? 알았어. 그래, 가는 거 한번 끝까지 가보자. 일단 돈 좀 벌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렐리아 너 죽으면 안 돼. 아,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예감이 안 좋지? 그렇지, 저렇게 던져주면 모르지. 그래, 가보자! 부숴줘라! 구색, 구색! <laughs> 구색, 구색, 구색! 뭉개져 버려라! 뭐야 이거. 게임을 끝내야겠는걸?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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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laughs> 이야, 이거 공속 모데가 아주 훌륭한걸? 고생했어요.
발차기. 발차기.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